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셀바스ai 주주님들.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 이제 그 12,000원일 때 적극적으로 매수 의견을 AI 전체적으로 괜찮기 때문에 솔트룩스도 갔는데 이제 셀바스ai 차례다 라고 한 달 전에 얘기했었죠. 1월 8일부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 영상은 증거 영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증거 영상으로 제대로 증명을 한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최근 영상 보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오늘 하락 같은 경우는요, 장대 양봉 이후에 눌러줘봤자 요 정도. 그래서 제가 얘기했었던 거는 15,600원이었습니다. 15,600원 지지선이었는데 일단 지금 분봉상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캔들이 나와버리는 바람에 이러면 바로 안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이 뒤로 부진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후에 움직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원래는 이때 다뤄드렸었던 좋은 내용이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못 보셔가지고 한 번 더 하려고 그랬어요. 한 번 더 다루려고 그랬는데 이래버리는 바람에 이 3명 때문에 제가 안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오늘 영상 올렸는데 싫어요가 한 개도 없다라고 하면은 다음 영상에 그 좋은 내용을 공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결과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대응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왜 지지선이냐면은요, 아래 갭자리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흔적을 남겨놨었고, 그리고 최근에도 적용이 됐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정확한 건 아닌데 부근에서 어느 정도 좀 적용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 아래 갭자리입니다. 시가가 1%밖에 안 떨어졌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저는 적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도중에는 뚫을 수 있지만은 종가로 못 뚫어, 종가로 뚫어야 된단 말이에요. 종가로. 대부분 다 종가로 뚫는데 실패를 많이 합니다. 셀바스ai 말고도. 그러다 보니까 종가로 뚫는 게 굉장히 의미가 중요해요. 제가 전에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은 같은 거래량이라는 기준 하에 종가는 장 끝날 때까지 물량을 다 받아먹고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유지비가 같은 거래량이라는 가정하에 돈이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이유도 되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5,600원 여기가 종가로만 안 깨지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딱 이 정도만 조정 나오는 거고, 이후에 지금 이런 추세라던가 있어요. 이런 추세라던가 이런 추세, 이런 우상향 추세를 계속해서 좀 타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셀바스ai 입장에서는 호재도 나왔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좋은 내용을 좀 다뤄드렸었죠. 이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예상 매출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지, 지금 이거 데이터는 어디 유튜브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오로지 저만 들고 있는데 한 번 더 다뤄드리려고 그랬는데 아까 같은 이유로 전 그러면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 결과 보고 싫어요도 없고 좋아요도 많으면은 다음 영상에 이 호재에 관련된 예상 매출 자료, 제가 플러스로요 이때 첫 회만 공개했었는데 3년 후 5년 후 예상 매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그 어디에도 없는 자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뭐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때 다뤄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많이 빼지는 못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물량을 뺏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연기금이라던가 오늘 한 3%대의 매도를 한 걸로 예상이 갑니다. 그랬다가 얘네들이 이 가격대에서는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방식으로. 그래서 세력이 바보도 아니고 이 가격대 다시 가면은 얘네들이 매수할 거라는 걸 알아요. 세력이 가만히 물량 뺏기도록 냅둘 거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빼봤자 여기 저점 그냥 종가로 많이 빼봤자 그냥 여기. 근데 여기까지도 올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또 가만 생각해 보면은 쟤네들한테 뺏기는 물량 vs 여기서 거래량이 원체 많이 터졌다 보니까 여기 사람들을 손절시키게 하려면은 여기까지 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 물량이 더 많느냐, 여기 사람들 털려고 털리게 되면은 그 털린 물량이 많냐, 아니면은 기관들이 밑에서 주워먹는 물량이 더 많냐, 그것 따라서 아마 세력은 여기까지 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라고 보거든요. 앞으로 입장은. 한 가지 확실한 거는요, 제가 설정한 화살표 여기서 떴었고 바닥은 나왔다라는 거. 바닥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올 일도 없고. 왜? 그동안 셀바스 AI한테 리스크가 있었던 이런 뭐 유증이라던가 나올 수 있는 거 다 나왔기 때문에 안 좋은 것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저는 이제 더 이상 올 수 없는 가격대라고 보고 여기 사람들을 세력이 어떻게 요리하느냐 그 싸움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14,480원 종가로. 그래서 얘네가 종가로 지지해줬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뺄 수도 있다고 봐요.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요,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thank you입니다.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요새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거는 뭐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장일수록 이 단타라는 방식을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 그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이런 주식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매수라던가 매도 해가지고 치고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12월 26일 보이시죠? 12월 26일에 제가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을 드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뒤로 제가 이 타점에서 드렸었고, 그 뒤로 11,670원까지 해서 총 3배 넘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뒤로 제가 진영이라던가 하이젠 RNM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유니온이라던가 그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쭉쭉쭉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좀 몇 번 공개적으로 드린 적도 있었는데, 그래서 그거에 대한 증거로는 제가 유니온을 그 날짜 보시게 되면 2월 3일 날 드렸습니다. 그래서 2월 3일 날 여기서 드렸다라는 걸 아예 보여드리고 7,500원까지 갈 거니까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정확한 매도 타점으로 연결이 됐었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제가 공개적으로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새 이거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돈을 주고 판다거나 소위 말해서 그런 가짜 가족들이 깽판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말 VIP 추천주들, 많게는 한국첨단소재처럼 단기적으로 3배에서 5배 단기로 이렇게 튈 수 있는 것들이라던가, 이제 저런 것들이 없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 2개씩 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던가 그런 VIP 추천주들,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후 3시 6분에 입장 요청, GV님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텔레그램방 입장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문자 오신 분들 이런 식으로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단타 오래 하시게 되면은 장점이 있는 게 복리에 의해서 50만 원으로도 1억 만들기가 가능합니다. 근데 다만 이거는 좀 오랫동안 좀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100거래일 정도는 저는 최소 그 정도는 이루어져야 50만 원으로 1억 만들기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금이 별로 없다고 해서 포기하는 상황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금이 얼마 없어도 시간만 투자하면은 50만 원으로 1억 만들기가 가능하니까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못 가가지고 이제 팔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뭐 잡아야 된다거나 그런 좀 번거로움, 귀찮음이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단타 같은 경우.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푸근하게 들고 가서 이런 상승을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대상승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릴 대상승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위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해당 종목의 그 주봉 차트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전고점을 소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나서 좀 눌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소화를 하고 그러고 나서 눌러주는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는 이 종목은 그 코스닥 종목이고 6글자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여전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몰리게 되면은 한 방에 상승 VI를 찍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큰 손이 눈치를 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리포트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일단은 차트는 말할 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좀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조금 가려놨고요. 기업명이고 이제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가려놨고 실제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방문을 했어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뛰어난 기술력 바탕으로 해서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전망이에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아주 오랜 기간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나게 올라갔었는데, 그게 이제 눌림 대비해서 10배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10배가 절대 과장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배 올라가지 않아서 시가총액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은 물량으로도 상승 VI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100% 세력이 눈치를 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어떻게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분석 리포트라던가 해서 같이 세트로 나가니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나가는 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시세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